영일이 영어. 과거형과 현재 완료 구분하는 연습하는 거예요. 과거는 과거의 어느 시점에 대해, 즉 현재와 연결되지 않는 점 개념이에요. 반면에 현재 완료는 선 개념인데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연결되어 있는 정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부사 쪽과 짝꿍을 맞춰야 하는데요. 과거형은 과거 동사와 과거 시점 부사를 짝꿍으로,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 동사와 현재 완료와 어울리는 부사를 짝꿍으로 해줘야 해요. 그 중에 현재 완료 용법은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번 시간은 계속에 대해 다룰 거예요. 과거 시점 부사가 쓰이면 현재 완료로 사용하면 안 돼요. 과거 시제는 과거 시점 부사와 함께 쓰고 현재 완료 시제도 현재 완료와 자주 쓰이는 부사와 함께 쓰면 돼요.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 구분은 부사가 핵심이에요. 친구 단어처럼 함께 외워야 해요. 계속적 용법과 어울리는 시간 부사를 외워야 해요. For 플러스 시간 부사, since 플러스 과거 시점 부사, how long과 주로 쓰여요. 잘 외워두세요. 친구 단어, 친구 단어를 함께 외워야 해요. 가장 중요한 영어 공부법이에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Lived in this city. 이 도시에 살았다. Have lived in this city. 이 도시에 살고 있다. Lived in this city. 이 도시에 살았다. Have lived in this city. 이 도시에 살고 있다. Did you live in this city last year? 작년에 이 도시에 살았어?
Yes, I lived here last year, but I moved out. 응, 작년에 살았는데 지금은 이사했어.
Have you lived in this city since last year? 작년부터 이 도시에 살았어?
Yes, I have lived here since last year. 응, 작년부터 지금까지 여기 살고 있어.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공부했다. Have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공부했다. Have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Did you study hard for the last exam? 저번 시험 준비 열심히 했어?
Yes, I studied a lot. 응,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
Have you been studying harder since the last exam? 지난 시험 이후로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Yes, I have studied more seriously since the last test.
응, 지난 시험 이후로 더 진지하게 공부하고 있어.
Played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했다. Have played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해왔다. Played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했다. Have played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해왔다. Did you play the piano when you were ten? 열 살 때 피아노 쳤어?
Yes, I played it for a few months back then. 응, 그때 몇 달 쳤어.
How long have you played the piano? 피아노를 얼마나 오래 쳤어?
I've played the piano since I was ten. 열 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쳐왔어.